안녕하세요. 우리 어르신들 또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 네, 제 페이스북 친구가요, 올린 글을 잠깐 읽었는데, 우리 어르신들에게 들려드리면 아주 좋은 내용일 것 같아서 들려드리려고 제가 가져왔습니다. 네, 지금 이야기 시작할게요. 네, 60이 넘은 할머니 두 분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인생이 덧없이 끝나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애인을 구하는 데 에너지를 썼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 사람은 등산하기 좋은 나이가 됐다고 생각을 하고 산을 오르기 시작을 했답니다. 66살에 그녀는 북미에서 가장 높은 산 4797m의 휘트니 산을 올랐고, 무려 91살에는 일본의 후지산 4955m 정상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또 그녀는 81살서부터 또 90살 될 때까지 10년 동안 무려 97개, 97개의 그러니까 봉우리를 올랐다고 합니다. 이러한 그녀를 기려서 캘리포니아 주 입법부는 1991년 휘트니산 봉우리 하나를 그녀의 이름을 따서 크룩스봉이라고 이름을 지었답니다. 94살이었을 때 18살 소녀의 심장과 폐를 가지고 있다는 진단을 받았던 그녀는 그녀의 자서전 인생의 산을 정복하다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근육은 쇠퇴합니다. 힘을 받지 않는 뼈는 미네랄을 잃게 되어 약해지게 됩니다. 둔해졌다는 것은 그대의 몸이 민첩한 관리를 필요로 하고 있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요. 네, 그리고 또 우리나라에 또 굉장히 또 장수하고 계시는 분이 또 한 분 계시죠. 연세대학교 철학과 교수였던 김영석 교수님은 2019년 6월 29일자 조선일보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올해로 100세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나보고 복받은 사람이라고 그럽디다. 만약 인생을 되돌릴 수 있다 해도 젊은 날로 돌아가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때는 생각이 얕았고 행복이 뭔지도 모르고 살았습니다. 지나고 보니 인생의 절정기는 철없던 청년 시기가 아니었습니다. 인생의 매운맛, 쓴맛을 다 보고 나서야 행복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으니까요. 무엇이 소중한지를 진정으로 느낄 수 있었던 시기는 60대 중반에서 70대 중반까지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갈 수 있다면 60세 정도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가능하면 몇 살 정도 살고 싶으냐는 질문을 받는다면 정신적으로 성장할 수 있고 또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 때까지 사는 것이 가장 좋다고 대답하겠습니다. 나이가 드니까 나 자신과 내 소유를 위해 살았던 것은 다 없어집니다. 남을 위해 살았던 것만이 보람으로 남습니다. 사랑이 있는 고생만큼 행복한 것은 없습니다. 가장 불행한 것은 사랑이 없는 고생입니다. 오래 살기 위해서는 건강, 경제적 능력, 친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친구를 또 너무 가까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친구들이 하나둘 먼저 떠나가게 된다면 몸과 마음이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친구를 가까이 하고 싶다면 친구를 잃는 슬픔까지도 이겨낼 줄 알아야 합니다. 주위에 행복한 인사를 건네는 사소한 습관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100세까지 사는 게 무섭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당신은 100세까지 무슨 재미로 살고 싶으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나이가 너무 많아 무엇을 새롭게 시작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히려 남은 시간이 더 많을지도 모릅니다. 생각을 하나 바꾸면 인생이 달라지듯이 아무리 늦게 시작해도 시작 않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네, 요즘은 100세 시대라고들 하는데요. 나이 듦에 따라 어떻게 살면 좋을지 길잡이가 되어주는 딱 알맞는 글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 주변에도 90이 넘는 어르신이 계시는데요. 친구들은 다 저 세상으로 가시고 남은 친구 한두 명마저 거동이 불편해 만나지도 못한다고 하시는데요. 그 상실감이 정말 커 보였습니다. 나 혼자 살아서 무슨 재미인가 싶은 생각도 든대요. 그렇지만 정신이 젊으면 몸도 젊어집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정신적으로 성장할 수 있고 남에게 도움 줄 수 있는 그때까지 살고 싶다는 김영석 교수님 얘기는 정말 새겨들을 만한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남에게 의지하지 않고 정신적, 육체적으로 건강하게 오래 산다는 것은 새롭게 무언가를 시작할 수 있는 시간이 더 많아진 것이라는 뜻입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28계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우리 어르신들에게 소개 또 해드릴게요. 이 가운데 내가 실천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장수 28계명.
첫 번째, 밝게 살아라. 두 번째, 불평하지 마라. 세 번째, 몸을 움직여라. 네 번째로, 잘 웃어라. 다섯 번째, 열받지 마라. 스트레스 받지 말라는 뜻이겠죠, 이거는. 네, 여섯 번째, 소식해라. 조금 적게 먹어라. 그 다음에 일곱 번째로는 일하는 거를 즐겨라. 여덟 번째, 취미를 가져라. 아홉 번째로는 담배는 피우지 마세요. 당장 끊으세요. 네, 10번째, 호기심을 간직하라. 또 11번째로는 머리를 써라. 12번째, 신앙을 가져라. 13번째, 느긋해져라. 또 14번째로는 꾸준히 운동하라. 15번째, 고민하지 마라. 16번째 계명은 미워하지 마라. 17번째, 일찍 자라. 18번째, 일찍 일어나라. 19번째, 아침에 일어나서는 물을 마셔라. 20번째, 흙을 자주 밟아라. 21번째, 무리하지 마라. 22번째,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어라. 23번째, 책을 많이 읽어라. 24번째, 봉사하는 생활을 해라. 25번째, 씩씩한 노래를 불러라. 26번째, 맑은 공기를 마셔라. 27번째, 좋은 친구와 같은 이성을 사귀어라. 28번째, 꿈을 가져라. 네, 이렇게 모두 28계명인데요. 일부러 제가 번호를 좀 귀찮지만 붙여봤습니다. 이렇게 이 방송 자주 이렇게 틀어놓고 들으시면서요. 한번 생각을, 내가 이 가운데 해당되는 것이 몇 가지나 되는지, 자신의 건강관리에 도움될 수 있도록 현재 내 상태를 점검을 해보시고요. 또 건강장수 22, 지금 말씀드린 28계명을 알맞게, 여기 있는 게 또 다 나한테 맞는 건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알맞게 취하셔서 우리 어르신들 몸도 마음도 모두 모두 건강하고 활기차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